우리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매일 불러도 좋은 그 이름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이 시간 우리가 송축하며 찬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두고 온 것 때문에 연연해 하지 않게 하시고 이 시간 오직 살아계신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높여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찾는 그 예배자, 신실한 예배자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근데 얼굴들이 다 이렇게 졸려오세요. <laughs> 이 시간이 딱 밥 먹고 나면 졸려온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일어나기 싫으시구나. <laughs> 네, 의도를 어떻게 하셔가지고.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잠 좀 한번 쫓아봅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손뼉치며 함께 찬양합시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다시 한번 기뻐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 나의 창조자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찬양해요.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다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합시다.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 소리 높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들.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를 기뻐합시다. 나의 구원자, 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우리 무릎 꿇고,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우리 처음 다시 한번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아멘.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 예수 예수 나의 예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찬양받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 예수 나의 예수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자리에 앉으셔도 됩니다. 잠이 좀 다 달아나셨나요? 아멘. 저희 찬양이 얼마나 은혜스럽냐면요, 이 시끄러운 상황에도 주무시는 분이 계시네요. 그렇죠? 네. 참 제가 찬양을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까 우리 여기 집사님 전화 받으셨는데 갑자기 생각나는 게, 제가 부산인가 어디 집회하러 한번 갔었어요. 근데 집회 찬양 인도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근데 한 70대쯤 되시는 권사님이신데 전화를 이제 올리니까 받으셨잖아요. 근데 예배 중에 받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 전화 소리가 들렸는데 사람이 안 보여요. 이제 밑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의자 밑으로 <laughs> 들어가셨는데 거기서 안 들려 뭐라고. 그러다가 갑자기 손이 갑자기 번쩍 들어오더니 목사님한테 이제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스톱하라고, 자기 전화 받겠다고. <laughs> 그래서 그런 옛 추억이 한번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전화도 무음으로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무거운 가정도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렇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안에 우리의 표어가 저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뜰 안에서. 정말 12월에 되게 기대가 됩니다. 저는 벌써부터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뜰 안에서 거하신 모든 분들이 정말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어갈지, 그 얼마나 많은 열매를 가지고 간증하게 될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신 분들만 열매가 100배로 맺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우리 이 시간 그 찬양할 텐데요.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그게 우리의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찬양하며 예배합시다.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우리 주의 보혈 능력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로 믿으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우리 주의 보혈 목소리로만 찬양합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습니다. 믿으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우리 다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로 믿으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안에 거할 때 지치고 넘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1년 동안 하나님의 뜰 안에서 뛰어놀 때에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 이 나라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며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뜰 안에서 주 안에서 뛰어놀기를 원하오.